허벅지를 가장 많이 하는 이유는 이 승마살 때문에 그렇습니다. 다리도 길어 보이고 전체적으로 사이즈도 줄어든 느낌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주의해야 될 게 세 가지 정도만 말씀드리면 자연스럽게 이어지도록 넓게 수술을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심하게 빼서 들어가 보이는 모습으로 저에게 이제 재수술하러 왔던 분입니다. 앞쪽까지 햄스트링도 살짝 걸쳐서 해주고 무릎 옆쪽까지 두 개 정도 뚫어서 수술을 해줘야 된다는 것입니다. 팬티 라인 쪽에 흉터를 하나 내고 힙 주름 쪽 흉터를 하나 내서 승마 부위를 지방흡입 해주고 있습니다. 힙의 하부를 같이 연결해서 해줘야만 만족도 높은 수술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대둔근의 볼륨이 많이 발달되어 있는 경우는 근육도 같이 있는 것이고, 대퇴골 자체가 이렇게 옆으로 튀어나와 있는 경우는 뼈의 볼륨 때문에 도톰해 보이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분 같은 경우는 승마 부위와 뼈하고 근육이 굉장히 많이 발달되었던 분입니다. 그래서 볼륨이 많이 남아 있었던 케이스입니다. 이분 같은 경우는 승마 부위가 오로지 이제 지방만으로 되어 있어서 수술 후에 완벽한 일자 라인으로 변한 케이스를 볼 수 있습니다. 승마 부위의 지방을 제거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렸습니다.